안녕하세요. 김기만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무역영어 기출 유사 문제 패턴 한번 보면서 무역영어 시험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지 요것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유형인데요. 순서에 맞는 단어를 찾는 그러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즉, 문장에다가 이제 blank를 두는 거예요. 빈칸을 두고 이 빈칸 안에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야 옳은 문장이 되는가, 그런 것들을 묻는 내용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무역 국제 규칙이라든가 협약이라든가 또는 용어의 정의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는 경우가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그 무역 이제 규범은 좀 제외하고요. 영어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계약이라든가 결제라든가 운송이라든가 보험이라든가 그런 부분들과 관련된 주요 용어들에 대해서 좀 묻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영어로 그 옆에다가 같이 표현이 되어 있던 것들 있죠. 뭐 예를 들면 뭐 공동해손, general average라든가 이러한 표현들은 여러분이 다 가급적이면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무역 영어 시험에 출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표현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순서대로 연결한 것은, 자, 이것은 Transcontinental Railroad that penetrate through China and departs in Lianyungang and arrives in Alasanku, a borderline area of Kazakhstan, traveling 4,018 kilometers. It is connected to blank and forms a railway network between the Far East and Europe. 자, 여기서 이제 Transcontinental Railroad라고 하는 것은 대륙 횡단 철도를 의미합니다. 자, 대륙 횡단 철도를 의미하는데 penetrate, 관통하다, through China, 그죠? 중국을 관통을 하는데 리아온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연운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중국 연운항을 출발을 해서 카자흐스탄의 알라산쿠라고 하는 지역까지 철도를 통해 중국을 관통하는 그러한 운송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게 뭐죠?
중국 횡단 철도 TCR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Trans China Railroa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거리가 대략 4018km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TCR은 어디와 연결이 돼서 유럽으로 간다라고 그랬죠? 시베리아 횡단 철도와 연결이 돼서 유럽으로 갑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내용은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의미하는 TSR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출제가 돼요. 출제가 됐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은 환어음에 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ABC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A bill of exchange is an unconditional order in writing addressed by one person to another, signed by the person giving it, requiring the person to whom it is addressed to pay on demand or at a fixed or determinable future time a sum certain in money to or to the order of the specified person or to bearers. 자, 환어음은 한 당사자에 의해 다른 당사자에게 서면으로 지시되고 그것을 제공하는 자에 의해 서명되며 지시된 자에게 지급 청구하거나 확정일 또는 확정될 수 있는 미래 일자에 일정한 금액을 특정인 또는 환어음의 소지인에게 지급하도록 무조건적으로 지시하는 지시서이다. Is a document by means of which the A instruct the B to pay unconditional on the due date certain sum to the C. 자, 그래서 결국은 이 문장을 앞에 나와 있었던 이 긴 문장을 여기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누가 누구에게 대금 지급을 누구에게 지급하도록 요청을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은 누가 대금 지급을 지시를 하는 거죠. 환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돈 주세요라고 누가 지시하는 거죠? Drawer, 환어음의 발행인이 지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돈 주세요라고 지시를 했으면 돈을 지급하도록 지시받는 당사자는 누구죠? 누가 대금 지급해야 되죠? drawee가 되는 거예요. 환어음의 지급인한테 돈 주세요. 그렇죠? 무조건적으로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을 그러면 C에 나오는 당사자한테 지급해 주세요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C에 나오는 당사자는 누구죠?
환어음의 발행인이 수출자가 환어음의 지급인이 수입자한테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을 누구에게 지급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죠? C 부분에 누가 나와야 되죠? 환어음의 수취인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payee가 마지막에 나오는 겁니다. 수출자가 수입자한테 이 환어음을 가진 소지인한테 대금 지급해 주세요 라고 하는 무조건적인 지급 지시라는 거예요. 이게 환어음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신용장 거래에서 수출상을 A, 수입상을 B, 수출상의 거래은행을 C, 신용장 개설은행을 D라고 할 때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순서대로 알맞은 것은, 자, 가 보시면요. The party on whose request issue a credit is issued. 자, 이렇게 표현을 했죠. 신용장의 개설을 신청한 당사자는 누가 되는 거죠? 누구죠? 수입상이죠. 개설 의뢰인이 됩니다. 자, 신용장에 irrevocable bound to honor, 취소 불능의 결제 책임을 부담하는 당사자는 누구죠? 개설은행입니다. 자, BL상의 consignee는 누구로 되어 있죠? 신용장 거래할 때 to order of 누구로 되죠? To order of 누구로 되죠? 개설은행으로 돼야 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라 보시면요. 신용장에 SIT in favor of 수익자는 누구로 되죠? 수출상으로 돼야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마에 신용장의 통지은행은 누가 되죠? 보통 수출상의 거래은행이 됩니다. 자, 근데 보기를 좀 제가 잘못 적어놨네요. 그렇죠? 보기가 좀 요게 잘못돼 있네요. 자, 요거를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2번 보기, 자, 2번도 CC, A, C, C, B, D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뭐 어차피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데 요거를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틀린 내용은 아닌데 제가 이거 4번을 좀 잘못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는 그 D가 아니, 그 C가 아니라 D 이렇게 돼야 됩니다. ACDB 1번은 맞게 돼 있고 ACCBD 맞고요. 3번 BDCAC 맞고 4번 BDDAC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잘못 적었네요. 그렇죠? 요거 뒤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BDDAC가 되는 겁니다. 신용장의 개설을 요청하는 당사자는 누구죠?
수입상 applicant. 그렇죠? 신용장 거래할 때 applicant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개설은행은 issuing bank. 그 다음에 선하증권상의 consignee는 to order of 개설은행, 은행 지시식으로 발행이 되는 거고요. 자, 라를 보시면 LC sight in favor. 자, favor of 뒤에는 수익자가 나타난다. beneficiary인 수출상이 나타난다. Advising bank는 통상적으로 개설은행이래요. 수익자의 거래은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는 4번이 됩니다. 자, 4번 볼게요. 다음 A, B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연결한 것은 A. As requested, we have sent detailed information. 요청하신 대로 상세 정보를 보내드립니다. Yes, we received it. 자, 수령했습니다. After reviewing the document, we conclude that the price was too expensive. 자, 서류 받고 검토를 해보니까 가격이 너무 높아요. If you get 10% off the price, we will place an blank. 가격에서 10%만 할인해 주시면 우리는 무엇을 할 거예요? 뭘 할까요? 뭘 할까요? 주문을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오더가 들어가는 거예요. Place an order. 가격 낮춰주면 비싸니까 10%만 깎아주면 우리 주문할게요 라는 뜻이잖아요. 우리 판매할게요, 청약할게요, 뭐 신용장 개설할게요 라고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A가 얘기하네요. The price is the marginal price that we can provide. 그 가격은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우리가 제 최소한의 마진만 받고 팔 수 있는 그러한 가격입니다. 그렇죠? 우리 한계 가격이에요. If you place a large order, 귀하께서 large order, 대량 주문을 하신다면 we will 뭘 한다고요? 5 discount, 5%의 할인을 제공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will offer a 5% discount, 5%의 할인을 제안을 드립니다. 청약을 하겠습니다. 제공하겠습니다. 이런 뜻인 거예요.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그래서 여기서는 order 그 다음에 offer 이런 식으로 표현이 들어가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offer는 이제 제안하다, 제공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청약, 확정 청약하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5%의 가격 할인을 우리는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고르시오. Dear Mr. Drake, as a consequence of escalating price of the raw material, we must blank the price of all steel fittings product 5% at the beginning of the next quarter. As a consequence of 무엇 무엇에 대한 결과로 라는 뜻이죠. 자, raw material 원자재입니다. 원자재 가격의 escalating 급상승으로, 가격의 급등으로 우리는 다음 분기 시작일로부터, 다음 분기부터 5%의 모든 철제 피팅, 그러니까 관 연결구류라고 보시면 돼요. 스틸로 만들어진 관 연결구류입니다. 그러한 철제 관 연결구류 가격의 5%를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자재 가격이 올랐으면 당연히 공급 가격의 물건, 공급하는 물건의 가격도 어떻게 하겠죠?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올리다라고 했을 때 rise와 raise가 있어요. 자, rise와 raise를 구분을 하실 때 보면 뒤에 blank 뒤에 the price all of the steel, all steel fittings라고 하는 목적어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타동사가 사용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raise the price라고 보는 겁니다. 가격 자체가 스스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타동사인 raise를 사용을 해야 돼요. 이게 좀 자주 나옵니다. rise나 raise냐 요거 묻는 문제가 시험에 좀 자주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타동사인 raise를 사용을 하는 것이 더 맞다라는 거예요. 원자재 가격이 올랐으니까 물품 가격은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렇죠? 자, blank is a new price list for the item affected. 자, 영향을 받는, 그렇죠? 결국은 가격 인상의 영향을 받는 제품에 대한 새로운 가격표입니다. 뭐가요?
동봉되는 것이 가격표, 그러니까 이 내용과 함께 price list를 같이 동봉한다라는 거예요. 동봉하다라는 뜻은 우리가 enclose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We regret having to take the action. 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러한 행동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We value as a customer and hope to meet your needs in the future. 자, 귀하는 우리의 이제 훌륭한 고객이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귀하를 앞으로도 미래에서도 귀하의 수요를 충족시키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귀하를 아주 귀중한 고객으로 여기고 있으며 미래에서도 귀하의 수요를 충족시키는데 좀 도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aise와 rise라는 요 표현을 써야 되는 경우 요 문제가 좀 자주 나와요. 그래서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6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순서대로 고른 것은? If you place an order for 2000 set of LED monitor, we can offer you 8% of discount. Blank the list price. 뭘까요? 느낌 오시죠? LED 모니터 2000세트에 대한 주문을 하시면 place an order, place an order 주문을 하다. 그렇죠? 자, 2000세트에 대한 LED 모니터에 대해서 주문을 하시면 we can offer you 8% of 8%에 관한 무슨 할인을 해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할인이라는 그러한 개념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디스카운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8%에 대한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할인, 여기서 이제 어떤 할인으로 봐야 될까요? 수량에 대한 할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량 할인을 우리가 quantity discount라고 해요. 그래서 8%에 대한 가격 list price로부터 8%의 할인. 그래서 여기에는 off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quantity discount of the price list 이렇게 보시면 돼요. As to our terms of payment, we always deal on payment by sight draft, cash against 뭘까요? 자, 우리는 결제와 관련돼서는 항시 서류 상환 방식의 일람불 환어음으로 결제로 거래를 합니다. 뭐죠? Cash against document라고 봐야겠죠? 자, 서류에 대해서 대금을 지급하는 일람불 상환 방식으로 우리는 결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이제 CAD 같은 경우는 송금 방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환어음을 사용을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도 사용하는 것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대금 지급을 송금으로 하느냐 아니면은 직접적으로 환어음을 사용을 하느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방식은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엄밀히 따지면 cash against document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 문장은 실제로 문제에서 나왔던 문장인데 cash against document라는 의미는 여기서는 실질적으로는 DP 개념으로 보는 게 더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we are blank that at this price our LED monitor is the best item in the market. 자, 우리는 이 제품이 가격면에 있어서 시장에서 최고의 제품이라고 우리는 확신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convinced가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문제가 출제됐을 때도, 이 문제가 출제가 됐을 때도 약간 좀 말은 있었어요. 보통 cash against documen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현물 그 서류에 대해서 대금을 지급하는 방식인데 송금 방식 내지는 우리가 동시상환 조건으로 알고 있는데 환어음을 사용을 했다 이런 표현이 나와가지고 좀 말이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의도하는 거는 CAD 같은 경우도 반드시 송금으로, 그러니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어음을 사용을 할 수도 있다. 환어음을 사용을 해서 대금을 결제받을 수도 있다. 그런데 엄밀히 따져보면 환어음을 사용해서 은행을 통해 대금을 지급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DP를 의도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나왔을 때 좀 말이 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신의 내용을 이제 순서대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역서신 작성 요령 살펴봤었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논리에 의해서, 순서에 의해서 서신이 작성이 되는데 그 영미인들의 그 서류 작성 요령 등이 있죠. 일단은 어떠한 또한 사유로 인해서 서신을 작성을 하는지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고 그 다음에 본문에 하고 싶은 말 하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뭐 대응 방안이라든가 상대방의 대처 방향에 대한 요청을 한다라든가 이런 식의 그 구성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순서대로 여러분이 묶으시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부분에는 보통 목적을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본문에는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에서는 뭐 업무에 대한 신속한 처리라든가 또는 협조라든가 이러한 내용들을 기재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서신의 문장을 순서대로 가장 적절하게 연결하는 것은 Thank you for your email of May 10th. 5월 10일자 이메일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We are sorry to be unable to meet the ship date of June 10th due to a civil war. 자, 내전으로 인해서 6월 10일 선적 일자를 이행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유감입니다. In these circumstances, 이러한 환경에서 we deeply regret that we have no alternative but to accept your cancellation. 자, 우리는 귀하의 주문에 대한 취소를 승낙할 수밖에 없음을, 다른 대안이 없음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Please, however, understand the delay is not due to any fault of our own. 이러한 선적 지연이 우리 측의 과실로 인하여 발생한 것이 아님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서신을 받았습니다. 선정일자를 이행하지 못하는 것 죄송합니다. 그에 따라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귀하의 취소를 받아들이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선적 지연이 우리의 책임이 아니다라는 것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구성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A부터 A, B, C, D 순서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이 적절하죠. 그죠? 먼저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사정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본문에 대한 그 상대방 이메일 내용에 대한 처리 방법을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최종적으로 설명까지 하는 그러한 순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듀윌.